리플이 드디어 상승 랠리 채비를 완료해가고 있습니다. 특히 고래들이 리플에 베팅을 많이 하는 것으로 관측되고 있는데 근 며칠 사이에 리플의 고래들은 약 육천사백만 달러가량의 엑스알피를 코인베이스로 이체를 시키고 있는 것으로 포착이 되었는데요. 이는 한화로 약 팔백팔십억이 넘는 엄청난 거금입니다. 여기에 더해 암호화폐 데이터 분석기관인 센티멘트의 데이터를 살펴보면 지난 일주일 동안 리플의 고래들은 이억 개 이상의 토큰을 축적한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고래들이 이처럼 리플을 잡아두는 데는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그 이유를 리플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곧 임박했기 때문이라는 가설을 내세우고 있는데요. 에스이씨의 소송 종결이 이제 정말로 코앞까지 다가온 상태이고 리플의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한 기관 중에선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까지 신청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많은 고래들과 기관 투자자들은 리플의 귀추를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앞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 해도 단기적으로 리플이 우리가 원하는 가격대, 뭐 원하시는 금액대가 다 다르겠지만 최고점이 오천 원 부근으로 잡더라도 그 금액까지는 아직 시원하게 올라가 주질 못하고 있죠. 아니 분명히 미래적으로 호재거리가 이렇게 많은데 그냥 시원하게 쭉쭉 올라가면 되지 왜 못 올라가냐, 이렇게 답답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뭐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선 리플의 시총이 문제죠. 시총 사 위, 무려 천이백억 달러. 이런 막대한 자금이 그렇게 쫙쫙 늘어날 수가 없고 아직 에스이씨의 호재가 완벽하게 해결되지도 않았죠. 물론 리플 쪽으로 유리하게 굳혀지긴 했지만, 게다가 트럼프의 관세 정책의 불확실성이 아직 시장에 남아있기도 한 게 큰 문제가 됩니다. 그 중에서도 트럼프 관세는 리플뿐만 아니라 모든 암호화폐에서 전체적으로 큰 문제고 심지어 주식시장에서도 골머리를 앓는 커다란 문제죠. 우리는 트럼프가 이미 손바닥 뒤집듯이 관세 정책을 바꾸면서 우리에게 직접적인 피해를 준 걸 여러 번 경험해봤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섣불리 자금을 넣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트럼프가 현재는 구십 일 관세 유예를 하기로 결정을 했죠. 계산대로라면 칠월 구일 날에 한 번 더 관세에 대해서 의논을 나누겠지만, 그래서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투자자들도 그렇고 기관들도 그렇고 섣불리 자금을 넣을 수가 없는 상태예요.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시는 상태입니다. 리플이 훌륭한 코인이고 미래가치가 높다는 건 알겠는데 상황이 여의치가 않다는 말이죠. 그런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트럼프가 다가오는 칠월에 관세를 다시 한번 연장시킨다? 그건 현실적으로 어려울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왜냐? 이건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누구에게 이득이 되었는지를 살펴보면 알 수 있는 요소죠. 이 정책으로 누가 이득을 보았죠? 미국 기업이 이득을 보았나요? 아니면 다른 해외 기업들이 이득을 보았나요? 아무도 이득을 못 봤죠. 이득을 본 것은 오직 미국이라는 나라 하나뿐입니다.
관세 때문에 미국 기업들도 힘들어졌고 그 기업에서 일하는 시민들도 힘들어졌기 때문에 트럼프 지지율이 박살나기 시작했다는 건 예전 영상에서부터 제가 지속적으로 언급을 해왔던 내용이죠. 게다가 공화당에서도 트럼프를 향한 비난의 손가락질은 멈추질 않는 상태인데 트럼프는 정치 싸움에서 이미 적이 많아져도 너무나 많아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가오는 칠월에 관세를 다시 한번 진행시킨다? 현실적으로 매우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저는. 따라서 저희는 다가오는 칠월에 관세가 완전히 해제되는 그 기회의 장을 노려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지금 리플 가격 매우 적당한 가격에 위치해 있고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빨리 주워 담으라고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쯤 되면 우리 투자자들은 한 가지 의문을 가지기도 해요. 분명 리플의 가격은 올라갈 겁니다. 오천 원을 넘어서 단기적으로 육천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죠. 지금의 가격의 대략 두 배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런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당장 두 배 정도 수익을 본다고 해서 우리 인생이 크게 달라질 수 있을까? 대한민국 평균 투자금액 지표를 보면 일천만 원을 넘게 투자하는 경우가 많지가 않습니다. 당연하게도 그 이유는 수익을 보기 위해 감당하는 리스크가 너무 강하기 때문이죠. 한국 투자자 대부분이 일천만 원 이하가량을 투자하고 있기에 엑스알피가 육천 원까지 올라간다고 한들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수익은 아닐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고 투자금을 늘리기엔 부담이 되시거나 리스크가 어느 정도 분명 존재하기 때문에 지금부턴 소액의 투자금으로, 소액! 이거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투자금을 안전하고 확실하게 불려 남부럽지 않은 투자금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지금 이 시대에 가장 큰 이목을 받고 있고 삼 세대 페트로달러 시스템에 이어 사 세대 전략적 비축 자산물의 요동치는 새로운 자본시장에 우리는 지금 가장 큰 이목을 받고 있는 관세에 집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부터는 우리가 이 시스템을 어떻게 활용을 해야 소액의 투자금을 어떻게 운용을 하고 많은 자산을 만들어 그 자산으로 인하여 리플코인을 많이 담아둘 수 있는지 지금부터 상세하게 하나하나 설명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하나도 놓치지 말고 끝까지 집중해서 큰 수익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관세 전쟁으로 인해 리플을 포함한 수많은 코인들이 하락과 조정을 반복하면서 계속해서 투자 심리를 위축시켰지만 관세는 결국은 다시 정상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중요한 요소는 바로 관세로 인해서 전 세계가 피해를 입었던 유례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번이 네 번째예요. 천구백팔십칠 년 블랙 먼데이 때 한 번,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한 번, 그리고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때 또 한 번, 마지막으로는 현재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앞서 있었던 세 번의 역사에서 금융위기를 회복할 때마다 어떤 한 가지 테마는 공통적으로 꾸준히 상승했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게 뭐냐? 바로 정부의 정책적 지원을 받으면서 시대의 변화의 흐름에 맞는 테마들이 금융위기 이후 회복에서 두각을 나타냈다는 거예요. 제가 말을 좀 어렵게 설명을 했는데 쉽게 말씀드리자면 경기 침체의 영향을 받아 가장 피해를 많이 본 산업 혹은 기업이 정부의 지원을 받아 큰 수혜를 받았다는 겁니다. 다만 정부가 아무데나 돈을 쓰진 않고 그 시대에 맞는 산업에 정책 지원금을 지원하면서 큰 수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천구백팔십칠 년 블랙 먼데이 때는 금융시장 쪽과 관련된 테마들이 큰 수혜를 받았고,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는 인프라와 건설에 관련된 기술 성장주들이 큰 수혜를 보았고요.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때는 아이티 기술과 바이오 관련주가 큰 수혜를 보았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같이 그 연도에 관련된 테마가 빛을 발했던 시절이죠. 코로나는 비대면 기술인 아이티와 제약 기술인 바이오가 수혜를 봤으니까요. 그러면 현재는 어떤 시대이고 어떤 테마가 수혜를 보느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사 세대 전략적 비축 자산물 시대가 수혜를 볼 차례라는 겁니다. 지금 시대는 현물이 아닌 디지털, 가상에 관련된 암호화폐의 시대죠. 그리고 이런 암호화폐에서 관세가 끝나고 가장 큰 수혜를 볼 것으로 기대가 되는 테마가 바로 블록체인입니다. 다가오는 사이버 전쟁의 시대에 각종 해킹 공격이 난무하는 현 시대에 보안성, 신뢰성, 이것들이 기업의 입장에서 중요할 수밖에 없고 블록체인은 이에 가장 적합한 플랫폼이거든요. 불과 몇 개월만 지나면 기업들이 이를 위해 공격적으로 설비를 투자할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늘 그래왔던 것처럼 말이죠. 몇 천억, 몇 조, 몇십 조를 투자할 가능성이 충분하며 이미 기업들도 이에 맞춰서 기존 블록체인 테마의 한계를 보완한 신규 코인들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현 시점에도 발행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국내 뉴스에서 발표되지 않은 내용이지만 이후 이더리움, 아발란체 같은 대형 플랫폼에 통합되면서 최소 수십 배는 폭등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가 되는 코인들이 이미 몇 개가 업비트와 빗썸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그 코인들의 차트 중 하나인데 현재 구간에서 조정을 받고 있지만 크게 반등 시그널이 잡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드렸듯이 이더리움, 아발란체 같은 대형 플랫폼에 통합될 가능성이 커서 그런지 상승 모멘텀 역시 너무나 충분한 상황이고요. 지금 보시는 이 종목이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블록체인 플랫폼 기반의 다가오는 사 세대 전략적 비축 자산물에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 코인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구독자, 시청자님들을 위해 오늘도 이 선물 같은 종목을 공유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다만 제가 지금 차트 화면 중에서 종목명은 가려놓아서 잘 안 보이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아주 크게 상승 확률이 높다 예측되는 종목들은 이 공개 영상에서는 대놓고 공유드리지 않습니다. 왜냐?
요즘 장세가 다시 반등할 기미를 보이면서 투자자들이 복귀하다 보니까 제 영상을 그대로 복사해서 유료방으로 끌어들이는 업체도 많고요. 워낙 사기꾼들이 이렇게 판을 쳐서 백 퍼센트 이런 오픈 채팅, 사칭 사기꾼들이 저를 사칭해서 종목을 알려드린다며 여러분들 상대로 돈 요구한다는 제보만 제가 수십 건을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참여하시는 분들 유료방이나 광고업자 관련 아니라는 것만 확인되면 항상 제가 개인적으로 참 높게 평가한다고 생각하는 종목들을 모든 분들께 조건 없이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이 종목, 나도 이거 코인명, 거래소 뭔지 알고 싶다, 지금 바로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간단한 신청만 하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신청해보신 분들은 아시죠? 지금 잡아야 할 관세 여파를 피해 수백 퍼센트, 수천 퍼센트씩 급등할 것으로 기대되는 그 코인 종목 신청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오세요. 화면에 번호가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 번호는 제 개인 번호인데 저한테 문자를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유료방 업자인지 광고업자인지 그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저한테 문자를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검수 후에 종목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는 공일공 팔삼이공 이이사공입니다. 이 번호로 다른 글자 쓰지 마시고 블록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이 관세 전쟁으로 인해 힘든 장 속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수익으로 보답해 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이 종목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이 작아서 잘 안 보이실 수가 있으니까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팔삼이공 이이사공 위 번호로 블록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찾아온 이 종목 한 분도 빠짐없이 구독자, 시청자님들에게 공유해드릴 테니까요. 꼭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으로 지금 현재 시장은 지속되는 경기 침체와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모두가 힘든 상황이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종목이 여러분들에게 경제적인 자유를 얻을 수 있게끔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